우리 그것도 할까? 스쿼드 스트리밍?
저 파트너 아니라서 못해요.
파트너 만드는구나. 죄송합니다.
<coughs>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저 거시기만 가져올게요.
거시기가 뭐예요? 안녕하세요. 저는 나태하지 못해서 쫓겨난 나태악마 라모입니다. 요나님이랑 같은 마마예요.
와!
감사합니다.
저랑 또 어떻게 같은 배에서 태어나긴 했는데요. 뭐 그렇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제가 같은 배에서 태어난 표현을 안 하려고 일부러 돌려서 말했는데 이걸 대놓고.
<laughs> 마인크래프트 Village 서버에 라모님도 있고 저도 있고 그러는데, 근데 제가 이제 또 마인크래프트 노예가 필요해서 산을 하나 밀어야 될 깊은 사정이 있어서 그 노예가 필요해서 이렇게 제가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노예가 되지 않을 거고요. 요나님은 제 노예가 될 겁니다.
응, 아니야.
감사합니다.
니놈은 죽을 것이다. 이거를 빼는 방법을 모르네. 라모님 어떻게 된 거야?
썼어?
잠깐만.
오.
아, 망했다.
오! 오, 나와라. 오.
와. 친절하게 설명해드렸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어?
미안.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.
브이리지 사기당이지. 이거 브이리지에서 사기 쳤지.
아니, 이상하네? 뭐지?
얘들아, 이거 할만하지 않니?
무엇이?
스몰 스트레이트라든지.
스몰 스트레이트는 할만하죠? 망했죠. 큰일 났죠. 지금 이제 3을 노리는데 이게 하나도 안 나와버렸죠. 여기서 3 다시 노리는데 3 안 나오면 큰일 나버렸죠. 큰일 났죠. 3 안 나와버리죠. 큰일 났죠. 이거 조졌죠. 망했죠. 지졌죠. <laughs> 5만 하나 나오면 되잖아.
5를 노리나요? 5를 노리나요?
그치?
5를 노리나요? 되나요? 되나요? 안 될 것 같은데, 안 될 것 같은데, 안 될 것 같은데. 3이 더 나을 것 같은데. 3 나와라. 어! 신은 나를 버렸다.
이게 되네?
신은 나를 버렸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과연!
오, 이거는 갑자기 스트레이트로 트는 게 낫지 않나?
스트레이트요.
두 개를 굴리는 거지. 3, 5, 6 해가지고 이제 둘 중에 하나면 4 나오면 되니까 요나는 라모를 조종할 수 있는 거지.
저 벌써 당한 것 같아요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 저는 이미 요나의 노예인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와, 나왔네. 봤습니까? 저희 이 조종술 봤습니까?
이거 맞아? 아니, 대충 점수 땄으니까 맞은 거지.
<laughs> 그러면 여기서 4가 나왔으면 좋겠는데.
과연, 과연.
4가 나왔으면 좋겠는데.
왜 사기치세요?
제가 이러려고 이런 건 아닌데요.
왜 사기치세요? 아까 브이리지 조작 사기단 있나요, 혹시?
아니,
아래 다른 브이리지 마을 주민 있나요? 혹시 테이블 아래?
아니, 정말 제가 이러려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. <laughs> 진짜 죄송합니다. 내가 잘못한 건 아니죠. <laughs>
뭔가 아래에서 지금 애프터님이 자석으로 조종하고 있는 거 아니야?
네, AI 인공지능으로 이제 조작해가지고. <laughs> Oops. 아니, 뭐, 그렇게 됐다? 미안하다.
아, 다음 판은 꼭 이길 거야. 다음 판은 내가 꼭 이길 거야.
<laughs>
정신공격 당해서 못 이긴 거야. 지금 이거.
요나 1승, 요나 1승, 요나 1승!
아, 연아! 예!
주인님 안녕하십니까?
<laughs>
아, 주인님 뭘 할깝쇼?
아, 이게 내 생각에는 라모가 본인이 주인공이.
지금 바로 마크를 킬깝쇼?